태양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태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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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은 별이야 스스로 빛내. 태양계 질량의 거리 아지아지 수성, 수성은 대기 없어. 운동출동 문화 많지. 표면의 온도가 높은 금성, CO2로 된 대기 있어. 골디럭스 존에 위치한 지구, N과 O가 많아 생명체 살아. 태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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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석과 붉은 토양 있는 화성, 드라이의 색을 가리지. 태양계 행성 중 가장 큰 목성, 대기 소용돌이 대극점 있지. 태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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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렷한 고리가 있는 토성, 밀도가 낮아서 물에 떠. 98도 기울어진 자전축, 청록색으로 보이는 전암성, 태양계 바깥쪽 위치한 해양성, 표면의 특성, 소용돌이.
하나 있거든.
야, 민찬아, 뿌려도 돼? 진짜 뿌려. 어. 야, 진짜 뿌린다. 우와. 이게 화성의 극관을 표현한 거. 야! 야, 진우 이거 뭐냐?
오빠야, 서울 마사지 좋아요?
아니.
현지 마사지가 좋아요?
아, 좀. 아니, 아! 아!